지금 여기 포동 칠십삼 번지 인근에 지금 이거 전단지를 붙이고 있습니다. 어, 보고서 연락이 왔으면 좋겠네요. 울산에서 얼른 올라온 그 집사님이랑 같이 이 동네를 다니고 있습니다. 찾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꽃님아, 꽃님아, 냐옹. 누구야? 꽃님이야? 꽃님이 거기서 오는 거야? 아유, 거기 있었어? 추운데? 아유, 저런 세상에. 꽃님아. 어, 저리 가자, 꽃님아. 너 저 깜짝이는 어디 갔어? 어? 아유, 지금 여기 발라당하려고 그래? <laughs> 새벽에? 아유, 이런. 여보세요. 좀 참으세요. 어디서 주무셨어요, 꽃님씨? 갑시다. 음.
밥 차려줄게. 조금 기다려. 얌전히 왔어? 아유, 우리 얌전히 얌전하게 앉아있네. 아이고, 얌전히 발라당, 얌전히 발라당. 아유, 아까 꽃님이도 하더니 우리 얌전이도 발라당하네. 가자. 우선 얘부터 밥 주고. 아유, 착해. 응. 응. 다 먹었어? 이제 줘야지. 얌전아, 좀 기다려. 응. 알았어, 줄게. 응. 기다려, 우리 얌전이. 조금 기다려. 자, 우리 얌전이 먹어라. 어이, 착해, 우리 얌전이. 메리야, 산책 갔다 와야지. 아이, 착해, 우리 메리. 아유, 알았어. <laughs> 산책 가자, 메리야. 어이, 착해, 우리 메리. 털 많이 자랐네, 또. 뭐 겨울에 뭐 추운데 깎을 수가 있어야지, 그지? 산책 가자, 메리. 알았어, 알았어. 지금 저기 네로가 꽃님이랑 지금 자기 새끼 누구죠? 깜, 깜짝이랑 이렇게 해서 같이 놀고 있습니다. 네로가 확실히 등치가 크네요. 깜짝이는 행복해요. 아빠 엄마랑 같이 있으니까. 음. 아유, 꽃님이가 네로 앞, 앞에서 재롱을 떠네. 발라당하고 난리가 났네. 가까이 가면 도망가기 때문에 멀리서 잡고 있습니다.
아유, 소심이, 구경이. 아이, 착하다. 구경이 뭐 맨날 도망가 그렇게. 나와서 먹어. 잠이 들겠어? 아유, 고양이가 일찍 일어나야지. 어? <laughs> 그랬어? 오늘은 통조림 주는 거야. 아껴놨던 거. 사려 먹는 거야? 어. 구경이도 나와서 먹고. 아이, 착하다. 제인이가 저기 있습니다. 완두막에. 아까 네루가 있었는데 네루가 어디 갔나 보구나. 지금 제인이가 여기 찾아와 있습니다. 제인이가 앞에 있습니다. 제인아, 반갑다. 우리 제인이. 어, 새벽에 나왔어? 밥은 먹었냐, 제인아? 아이, 착하다, 우리 제인이. 자주 보자. 다 컸구나, 우리 제인이. 어, 너 형제 저 타자리는 독립해갖고 어디 간지 보이지가 않는구나. 음. 제인아, 반갑다. 다음에 또 보자. 여기 고노가 있습니다. 역시 고노랑 제인이랑 맨날 같이 다녀요. 고노야, 반갑다. 너도 밥 먹었니? 응? 산돌이 때문에 내가 사진 찍기가 참 불편하다. 다음에 또 보자, 고노야. 아이, 착해. 아유, 거기 있었어, 새봄이? 아이, 착해. 발라당할 거야? 아유, <laughs> 땅 좀 마른 데서 하지. 아이고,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일로 와. 아유, 우리 새봄이 야옹이다. 아이, 착해, 우리 새봄이. 최고다, 새봄이. 야옹. 아유, 그만해. <laughs> 얼른 와. 음, 그래. 노랑이 없나, 어디? 어, 노랑이 없나 보다. 새봄아, 아이, 착해, 우리 새봄이. 아이고, 새봄이. 어, 여기 있는 것도 다 먹었네. 아유, 우리 새봄이 착하다. 잘 먹네, 우리 새봄이. 어, 어유, 착해. 최고다.
맛있게 먹어라, 우리 새봄이. 많이 기다렸어? 날 추운데? 어? 아이, 착하다, 우리 새봄이. 노랑아! 노랑이 없나? 어, 저기 누가 있네. 아, 가면이가 있네. 가면이가. 아유, 저런 가면이. 반갑다, 가면아. 새봄아, 많이 먹어. 가, 가면이 먹어라. 나 가면아. 갈게. 지금 몰로랑 앨리스가 나와서 먹습니다. 새끼들은 안 나오네. 무대뽀가 뭐 이렇게 겁이 많아? 이름을 잘못 지었나? 새침이랑 시침이는 요즘 안 보이네. 무대뽀만 있네. 너가 혼자 먹기엔 많을 거야. 이 가까이 와도 한번 맛을 보니까 물러나기가 쉽지 않지. 아까는 이렇게 안 나오더니, 응? 이렇게 가까이 와도 그냥 먹고 있네. 아이, 자식. 맛을 보니까 미치겠어? <laughs> 그렇게 그냥 몸살이고 그러더니 이렇게 가까이 접근해도 계속 먹네. 다 먹어. 너가 먹기엔 좀 많지만은 많이 먹어도 어디서 많이 먹을 때가 있겠냐. 응? 갈게. 아유, 나나. <laughs> 오늘 해바라기도 안 하고 그냥 거기 이렇게 고개만 내밀고 있었어? 날이 차지. 좀 추워. 아유, 우리 나나 발라당도 잘하고. 고식이 그놈은 뭐하고 있는 거야? 아, 착해. 아, 착해. 어. 아, 우리 나나 똥꼬가 이렇게 깨끗해졌어. 웬일이야? 어, 이제 설사 멎었어? 응? 아, 착해, 우리 나나. 아이, 착하다. 이리 와. 고식이도 거기 있었어? 근데 고개도 안 내밀어, 이놈아. 이 자식은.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춥지 업둥아. 아이, 착해. 다들 어디 갔어? 너 혼자만 있어? 어, 업둥아. 해바라기 하고 있었던 거야? 아유, 춥지? 내일은 더 춥댄다, 야. 응. 너만 있어? 은밀이랑 이쁜이는 없고? 응? 아이, 착하다, 우리 업둥이. 우리가 없어서 심심하지? 응. 우리는 팔자 고쳐서 잘 살고 있어. 아이, <laughs> 이리 와. 그만해. 추루만 그냥 핥아먹고 자식이. 편식하면 안 돼, 임마. 내가 버릇을 잘못 들였어. 응. 어때요? 어, 덩치가 아주 좋습니다, 얘가. 이 동네 대장 고양이 같고, 여기 흥식이가 요 비닐 지붕에 있다가 내려왔습니다. 저쪽에 아니 어떻게 일로 와 있지? 응, 나 맨날 기다렸는데. 저기도 또 한 놈 나타났습니다. 저놈은 누구냐? 마이클인가? 마이클 같은데? 세 마리가 보입니다. 얘는 마이클, 얘는, 얘는 흥식이, 저쪽에 대장 고양이가 한 놈 있습니다. 쟤는 희동이, 대장 고양이, 마이클, 여기 네 마리가 있습니다. 와, 맞네. 마이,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여기 마이콜, 대장고양이, 희동이, 여기 흥식이 네 마리가 보입니다. 흥식이가 쫓아옵니다. 자기 밥자리가 이쪽에 있는 거 알아요. <laughs> 여기로 와, 여기 여기 들어가 얼른. 흥식아, 알았지? 들어가. 옳지. 가서 기다려. 밥 줄게. 옳지. 글로 가서 기다려. 어이, 우리 흥식, 아이 착하다. 얼로 들어가나? 아, 고구멍으로. 어이구, 어이구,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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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어이, 우리 흥식이 착하다. 일로 오길 잘했어. 거기서 너, 너한테 차례가 안 와. 알았지? 음, 한 이틀간 너 안 보였는데 어디 돌아다녔어? 밥 주려고 하니까 없더라고. 놀치기도 좀 와서 먹으라고 그래. 없어. 얼른 먹어. 음. 갈게. 응. 저 누구야? 저쪽에 둘리 놈이 체리 쫓아내갖고 체리가 지금 여기저기 헤매고 울고 다니고 있어. 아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응. 주인 쫓아나왔어? 그랬어? 너 체리 못 봤어? 체리야, 냐옹. 체리 냐옹. 체리가 없네. 줬는데 체리는 아무리 불러도 안 나옵니다. 저쪽 그 간판 공장으로 옮겼나 모르겠다. 얘가 지금 어디 헤매고 다니는데, 아, 불쌍해갖고. 음. 솔로몬이 먹고 있습니다. 체리가 저쪽에 있나 한번 가보겠습니다. 간판 공장에서 막 그 페인트 막 뿌리고 하는데 환경이 안 좋은데, 아, 참 걱정이네. 여기다 어디 고양이 집을 해줄 데가 없어요. 이, 이 집에서도 이거 막 페인트 뿌려대고, 여기 보세요. 페인트 뿌리는 이 다이거든요. 애들이 사는 환경이 안 좋아요. 오늘 토요일이라 저기 한데 어디 할 데가 없습니다. 체리가 저기는 무서워서 못 가고 여기 있네요. 체리가 힘을 키우는 수밖에 없어. 내가 체리야, 너 밥 매일 줄 테니까 먹고 힘내라. 알았지? 빨리 커갖고 물리치면 돼. 어? 어, 우리 체리 착하다. 음. 콩콩아, 닭가슴살 먹어. 어? 제 거는 건드리지 말고, 저, 저, 체리 거는 건드리지 마. 체리는 가엾어 먹어.
덕컴이도 먹어. 며칠 안 보이더니. 어? 콩콩이는 저쪽에서도 먹었어. 얼른 먹어, 덕컴아. 알았지? 덕컴이 며칠 안 보였는데. 왜 안 먹어? 얼른 먹어야지. 수염이가 일로 옵니다. 저 녀석은 생선 발라당을 할 줄 몰라. 아유, 딴 애들은 발라당도 잘하고 이렇게 기지개도 피고 꼬리도 바르르 떨고 그러는데 이 자식은 통 그런 걸 못해. 오로지 야옹기리기만 해. 예쁘면 다냐 인마? 자식아. 그래, 알았어. 가자, 밥 줄게. 많이 먹어라, 수염아. 추루부터 핥아먹는 거야? <laughs> 아이, 착하다, 우리 수염이. 많이 기다렸어? 사료도 많이 먹어. 야, 이빨 없는 저 우리도 그냥 사료를 그렇게 잘 먹는데 너는 왜 못 먹냐? 먹으면 되지. 알았지? 음.